달콤한 총각
어디가?
안녕하세요. 달콤한 총각입니다. 자, 오늘은 어디? 자, 이 카페 모리에 나왔습니다. 카페 모리. 자, 이게 대구 북구에 위치해 있는 곳인데 카페 모리. 예전에 달총이가 한번 영상을 담아 드렸어요. 자, 이게 봄에 꽃이 펴야 조금 이쁜 곳인데 달총이가 오늘 여기 대구 지나는 길에 들려서 자, 오랜만에 인사도 드리고 이렇게 하려고 좀 여기 방문을 했습니다. 자, 이렇게 보시면 단층으로 돼 있어요. 자, 여기 단층으로 이렇게 돼 있는데 지금 옆에 보시면 동천교회 이렇게 치고 오셔도 돼요. 예, 대구 북구 동천교회 치고 오시면 되고요. 옆에 이렇게 산세가 조그만한 산이 하나 있고 여기 이제 마당, 잔디마당이 이렇게 꾸며져 있습니다. 자, 뭐 예전에도 보여드렸다시피 그 월동이 되는 식물들을 여기다 다 식재를 해 두셨어요. 자, 그래서 지금은 요 아이들이 지금 그 제대로 된 얼굴을 못 보지만 요 바이솔들도 마찬가지고 여기 있는 아이들이 전부 다 월동이 되는 아이들이에요. 봄에 이제 푸릇푸릇하게 올라오기 시작하면 정말 이쁜 곳인데, 자, 요렇게 일단은 요렇게 좀 보여드릴게요. 자, 어차피 이제 조금만 있으면은 여러분들 봄나들이 다니시고 하셔야 되잖아요. 예, 그래서 달총이가 미리, 예, 이렇게 영상을 담아 드립니다. 자, 야외 테이블이 이제 여기 몇 개 지금 안 보이지만은 날이 풀리면 조금 더 나와서 비치가 될 거예요. 자, 그럼 편안하게 여기서 이제 봄 햇살 맞으시면서 커피 한 잔씩들 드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이렇게 자, 꾸며져 있습니다. 자, 그리고 전에는 이쪽에 이제 그 간이 이제 그 하우스가 있었는데 그거는 지금 없애시고 안쪽에 이제 다육이가 쭉 이렇게 돼 있을 거예요. 자, 이렇게 보시면 다육이들이 진열이 많이 돼 있죠. 자, 그리고 전면 통유리를 이렇게 해가지고 폴딩 도어 스타일로 해가지고 이렇게 해 놓으셨는데 일단은 햇볕은 많이 들어옵니다. 여기가 많이 들어오는 곳이기 때문에 사장님이 이렇게 관리를 하고 계시고요. 여기는 또 특징이 앤틱 가구들이 또 많아요. 자, 그래서 달총이가 여기 한 번씩 올 때마다 꼭 들리는 곳이에요. 자, 이렇게. 자, 이렇게. 자, 일단 입구 딱 들어서면은 이렇게, 예, 식물들이 진열이 이렇게 쭉 돼 있어요. 여기도 마찬가지예요. 자, 그리고 저 안쪽에도, 예, 따로 단체석이 따로 준비가 돼 있는데, 자, 여기는 뭐 실내에서 키우다 보니까 어느 정도는 감안을 하시고 보시면 되겠지만은 봄에는 또 이 다육이들이 또 좀 많이 밖으로 이동도 하고 조금 더 햇살을 좀 더 많이 보고 이렇게 합니다. 자, 이렇게 백봉이나 라울이나 이런 것들, 용월도 밑에 보이고요. 자, 이렇게.
소인제도 지금 상태가 많이 좋아요. 그리고 원종방울복랑, 그리고 방울복랑 뭐 이런 것들, 요즘에 국민이를 안 하다가 또 이렇게 영상을 담다 보면은 어색한 아이들이 상당히 많아요. 자, 그리고 군데군데 이제 이렇게 식물 등을 다 이렇게 해두셨죠. 예, 그래도 날이 선선해서 안에 들어와 있어도 이렇게 관리가 이렇게 돼 있습니다. 자, 그리고 이렇게 보시면 앤티크한 느낌의 요 분위기가 상당히 좋아요. 그리고 간식거리가 일단은 많아요. 예, 그래서 여러분들 오셔가지고 커피도 커피지만, 자, 차 마시고 이렇게 식사도 대용으로 이렇게 하실 수 있는, 예, 것들이 많으니까 한번 방문하시면 될 것 같아요. 자, 그리고 가장 마음에 드는 거는 이런 소품들, 예, 아기자기, 예. 자, 여기저기 다니시면서 계속 수집하신 것들이 여기 이제 고스란히 다 이렇게 모여 있는 것들이에요. 자, 이렇게 뭐 달총이는 남잔데도 이런 거 이렇게 진열장에 이런 것들 진열해 놓는 거, 이런 거를 좀 좋아해 가지고, 예. 자, 그리고 앤틱은 언제나 사랑을 받는 타입이기 때문에, 자, 이렇게, 자, 이쪽도, 자, 이렇게 보세요. 자, 이런 세트로 이렇게 다 구매를 다 하신 것 같아요. 찻잔 세트도 이렇게 돼 있고, 자, 여기 밑에도 마찬가지예요. 자, 이렇게, 자, 이런 식으로 뭐 여행도 다니시면서 수집도 하시고 이렇게 해가지고 모아두신 것들이 참 많죠. 자, 이쪽도 이렇게 보시면 돼요. 자, 이렇게 진열장이죠. 그리고 여기 벽면에도, 자, 조명 아래 이렇게 설치, 그리고 좀 편안한 아늑한 느낌의, 예, 좀 따뜻한 공간이에요. 그냥 들어오시면은 아, 여기 되게 포근하다 이런 느낌이 드실 거예요. 자, 이쪽도 이렇게 지금 전부 다 자연군생들이에요. 자, 자연군생으로 이렇게 릴리패드도 이렇게 돼 있고, 아무래도 이게 조금 구석에 있다고 해가지고 뭐 방문이 너무 없거나 그러지는 않으니까 여러분들이 조금 바쁜 시간, 예, 요즘에는 좀 더 바쁜 것 같아요. 사는 게 좀 더 바쁜 것 같은데, 그래도 조금 여유를 찾으시면 이렇게 한적한 데 오시는 게 가장 좋아요. 그래서 편안하니 조용히 이렇게 차 한잔 드시고, 지금은 저작권 때문에 음악을 껐는데 은은하게 음악 들으시면서 편안하게 시간 여유 즐기시다 가시면 될 것 같아요. 자, 이렇게.
자, 여기는 또 이제 단체석이 이렇게 준비가 돼 있습니다. 자, 여기도 지금 다육식물들이 <laughs> 가득 차 있죠. 자, 이렇게 보시면 돼요. 자, 고가구 이런 느낌. 예. 그리고 이렇게 딱 보시면 이 그 밑에 있는 요게 아시는 분들은 아실 거예요. 요거 예전에 그 재봉틀 있죠, 재봉틀. 예. 그거예요. 요거 발판이랑 연결돼 있죠. 지금 요것도 지금도 이렇게 돌리니까 이게 지금 움직이죠. 예, 이렇게. 자, 이 재봉틀 밑에 거를 가져다가 위에 유리만 얹으셔가지고 이렇게 테이블로 좀 쓰고 계신 거예요. 자, 사장님이 하나하나 정성 들여가지고 꾸며 놓으신 곳이니까 여러분들 오셔가지고 자, 이렇게 즐거운 시간 보내시면 될 것 같고요. 자, 뭐 카페몰이는 뭐 다른 데도 있기는 해요. 자, 그래도 여기 딱 이렇게 보시면 뭐 이게 사장님네 이제 이게 이렇게 메뉴들인데, 자, 사장님네가 제일 잘 나가는 게 유자차, 예, 이런 것들 직접 하시니까 오셔가지고 한번, 예, 그리고 뭐 한 끼 샐러드, 상큼 요거트, 뭐 이런 거, 소금빵도 여기 다 있고요. 드실 것들, 예, 다 있으니까 오셔서 자, 이렇게 다육식물도 보고 시간도 보내시고 이렇게 하시면 될 것 같아요. 자, 여기 중간중간 전부 다 식물들이 다 있습니다. 자, 테이블 옆에도 이렇게. 자, 그리고 여기는 달총이가 커피 한잔 하다가 이렇게 자, 영상을 담는 중이에요. 자, 여기도 장식품이. 자, 일단 달총이가 어떻게 생겼는지 궁금하신 분들은 영상 잘 보세요. 유리에 잘 비칠 거예요. <laughs> 자, 그리고 이렇게 메뉴 있고, 이쪽에 이제 당일 당일 이렇게 들어오는 신선한 과일 여기 비치해 가지고 여러분들이 바로 보실 수 있게끔 이렇게 돼 있어요. 자, 이렇게 해서 사장님네 시그니처 메뉴랑 이렇게 자, 다 돼 있으니까 자, 오셔서 힐링하고 가시면 될 것 같아요. 자, 이렇게 일단은 마당에 이제 이렇게 푸릇푸릇하게 올라오는 이제 봄에 이렇게 딱 보면은 정말 분위기가 좋습니다. 이게 달총이가 여름에도 한번 촬영을 해드렸고, 한참 더운 여름에도 한번 촬영을 해드리고 했는데, 자, 이렇게 자, 아마 시간 가는 줄 모르고 계시다가 가실 거예요. 자, 날이 조금 포근해질 때, 그럴 때 여기 이제 장미 넝쿨도 쭉 이렇게 장미도 이렇게 피고 이렇게 다 하니까 여러분들 오셔가지고 자, 이쁜 아가들 자, 눈에 담고 자, 여유로운 시간 보내고 가시면 될 것 같아요. 자, 이렇게. 자, 전체적으로 마당 풍경 한번 좀 더 보여드리고요. 자, 오늘 여기서 마무리 하도록 할게요. 자, 상세 주소 전화번호는 안내를 해드릴 거고요. 자, 못 찾으시겠으면 대구 북구 동천교회 치고 오시면 됩니다. 자, 그리고 주차는 사장님한테 문의를 하시면 사장님이 친절하게 안내를 해드릴 거예요. 자, 이렇게 보시면 돼요. 자, 그러면 오늘은 여기서 마무리할게요. 자, 지금까지 달콤한 총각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